차분하게 하시고, 네. 좋은 일을 하시자고, 좋은 일들. 감사한 일만 생겼으면 좋겠어. 이 고객님은 소개해서 오신 거야. 예.
예.
이제 시간 되시면 와서 계셔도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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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셔갖고 하는 거 보고, 예, 같이 의논 좀 하시고, 예.
여러 번 봐야죠. 예.
이제 선배님 대우도 받으셔야 되고, <laughs> 진짜로. 예. 또 밑에 분들이 생김도 고맙겠고, 우리 진실한 사람들하고 가면 되잖아, 이렇게.
예.
음. 거짓말 하지 말고, 우리는요. 예? 그자고. 고객님들도 인정도 받아야 되고, 저거 뚜껑 덮으시면 됩니다. 네. 자, 우리 고객님 한번 올라가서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시겠어요? 문제가 생기면 지금 늦게 한다고. 한번 올라가서 걸어보세요. 네.
가다가 서버려.
아, 그러니까 연습하셔야지. 최 대표님, 그거, 예. 차에 뒤에도 넣어주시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도 해주시고요. 무슨 변화가 있는지. 감사하고. 우리 최 대표님 때문에 내가 신바람 나게 했어. 예. 닫아보세요. 닫아보세요. 문 열지 마세요. 왁스라도 한 두 번만 밟아보세요. 봉봉. 한번 해보세요. 네? 왁스 더 한 두 번만 해보세요. 느낌이 있는지. 그러시면 시운전 할 겁니다. 후진을 하셔갖고 한 이백 미터 갔다 오세요. 그래도 혹시라도 무슨 딴 데 이상이 없으면 봐드리잖아. 네.
요렇게 한 바퀴 돌아오시면 돼요.
예. 후진하시고, 예, 후진하시고. 오라, 오라, 오라. 그대로 나오세요. 그대로, 그대로 가세요. 저까지. 쭉 들어가세요. 저, 저 칸, 빈칸에까지 들어가면 되겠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저기만 갔다 오세요. 저기만. 아, 그리 가는 게 낫겠다. 그리. 아, 그리 가는 게 낫겠다. 참 막혀서. 예.
이렇게 돌아오시면 돼요.
한 바퀴만 돌아오세요. 이렇게. 한 블럭만. 쑥 밟아봐요, 이제. 쑥 밟아봐. 어떤 거 차가 나간 게. 스타트가 어떤 느낌이셔야지. 음. 우회전해서 한 바퀴 돌고.